간다 간다.
가라!
이것은 수류탄이요!
안녕하세요, 후니굴입니다.
가자. 이불님 나온 박아요 그냥.
아, 아파, 씨.
박아요? 잠깐, 박아요?
뭐 남자의 싸움 하자고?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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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어디 남자의 싸움을 하려고 나랑.
박아 그냥 다 뛰었다.
다 죽여 그냥! 찢어!
죽여 죽여.
봤죠?
짜!
와!
뭐야?
솔킬!
성공했다.
뭐야 이거는.
뭐야?
미드는 뭐야.
솔킬 보셨습니까?
치과요 치과요 굴림 치과요 치과요 치과 라인 괜찮아. 치과 치과.
아, 왜 이 찍었지? 아씨. 삿? 그렇지. 없어요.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여기 또겠네.
알려주세요.
미안해요, 캠사님.
아니 씨, 개세네.
아!
망했다.
이같이 있었네 와중에.
아! 쌍버프 뭐야 얘.
점멸 썼어요.
아.
아, 난 이제 망했어.
아.
아, 아깝다. 이거 리븐 따는 건데.
아,
아쉬운데.
이불님 서력은 갚아야죠. 바로 갑시다.
이거 엉덩이 좀 흔들어봐요.
핫!
제대로 흔들었네.
이거 뭐 엉덩이 흔들 게 있나요?
어? 방금 뭐야?
뭐야?
콤보 개 미쳤는데?
왜 이렇게 잘했어?
엉덩이 뭐 흔들 게 있나요, 여러분?
뭐야 방금?
아니 왜 이렇게 잘했어? 뭐야?
아니, 힘의 차이를 보셨습니까?
순간 왜 이렇게 깔끔하게 잘 넣었는데?
힘의 차이를 보셨냐고요?
엄청 깔끔하게 넣었어 스킬을.
깜짝 놀랐네 진짜로.
굴림 엉덩이 흔들어봐요. 그 피로.
앙당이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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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고 있는데 지금?
엉덩이 흔들어봐요. 막 흔들어봐요. 앞에서 막 나대봐요.
거기 와드 있는 거 아니야? 없나?
이거 쌉 가능이거든요.
호잉 호잉 앙.
막 그림자 앞으로 막 써가면서 해봐요.
쫄아서 안 들어와지.
아, 짜증나.
뭐 겜찬이 굳이 필요 없는데요?
뭐야 그냥 이기는데?
다 필요한가? 필요하다. 아니네?
뭔가 위험했다 씨. 굴림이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아직 미드 개털릴 줄 알았는데?
아 다른 사람.
아, 근데 씨, 아칼리 존나 세.
했는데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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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절했다.
아이고.
아, 뇌절했다. 아, 뇌절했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 드락사르가 선템이야? 이런.
뭐 했길래 그래.
그건 몰랐네.
<laughs>
아이 굴림 빵땡이 흔들어 빵땡이.
지금 굉장히
오 굴림 콤보?
콤보 뭐야?
가면 그냥 따겠는데?
잡았는데? 와!
솔직하게 얘기해, 누구야?
<laughs> 왜요?
고고 고고 MS 바렛.
어?
없어요.
뭐하니? 뭐하니?
둘 다 가뒀어요.
리신 여기 왜 왔니? 어, 이거 잡았겠는데?
우리 거야.
잡았는데 이것도? 너 일로 와봐, 잠깐만.
아, 자,
너 이거 만약에 나한테 잡히면 안 되는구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야, 왜 개기지?
어, 뭐 왔어, 뭐 왔어, 뭐 왔어, 뭐 왔어.
어어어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뭐 왔어, 뭐 왔어, 뭐 왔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뭐야 굴림 뭐야.
뭐야? 왜 이래?
블루 뺏어 먹어야지.
나이스.
아, 내가 속박 안 맞았으면 다 따는 건데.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굴림.
잡았다, 그만.
何？
잡았다.
아, 좀! 제발 좀!
못 맞췄지롱.
왜 아칼리 쉑! 살았다.
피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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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떻게 피했어? 피한 건 뽀록인데?
아, 근데 칼리 잘 크면 진짜 힘든 게 손이 너무 아파. 어? 뭐야, 이 친구.
아칼리 던졌다 이거.
잡았죠?
간다, 간다, 간다.
가라!
이것은 수류탄이요!
대박! 대박!
와!
야.
야, 이거 진짜 편집각이다.
<laughs> 대박!
방금 뭐였지?
와.
뭔가 터졌는데?
와, 이거 다시 보기 녹화해라, 진짜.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놀아준다.
이거.
아, 에반데 진짜?
와, 대박.
에바 같았는데?
이번 판에 뭐 이것저것 많이 나오는데?
뭐야, 이번 소스 오지는데?
아, 이거 놀까요?
따라라따라라라라.
아니면 끝내줄까요?
끝내줘.
끝내.
이거 뭔가 위험함 우리 게임.
놀다가 위험해지는 수가 있음.
아.
죽어?
아, 이따이 데스.
끝내고 우리 소스 여기서 끝냅시다.
어, 진짜.
소스는 여기서 끝내요. 충분히 이걸로 많으니까 편집자님 힘들 거임.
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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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만, 5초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타리나, 카타리나, 카타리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죽어!
으아!
야, 내 거야! 아이, 까비. 나 그 와중에 살아나왔네? 게이드.